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난초사랑입니다. 난초사랑입니다. 제가 구로페스티벌 구일역에 왔어요. 구일역. 아, 작년에도 제가 왔었거든요. 지금 오늘이 지금 금요일 밤인데 토요일, 일요일까지 열립니다. 자, 여기 구일역입니다. 여러분 아세요? 자, 오늘 금요일입니다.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가시는 공연장 무대 가는 도중에 <laughs> 예, 보세요. 아, 맛있는 냄새가 풍깁니다. 맛있는 냄새가 풍깁니다. 전부 젊은 세대 이렇게 왔어요. 이렇게. 저는 작년에 코로나 시대에도 왔었어요. 왔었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와가지고 가족과 함께 이렇게 즐기고 있습니다. 먹자판이에요, 먹자판. 자, 그러면 공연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계속 열리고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렇게. 네, 보세요. 자, 관중들이 이렇게 쫙 지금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여기는 바로 1호선 구일역입니다. 구로역 못 가서 한정거장 못 가서입니다. 오늘은 금요일 밤입니다. 금요일 밤. 예, 연휴가 시작되는 금요일이죠. 내일에도 페스티벌이 열립니다. 가수. 일요일에도 열립니다. 일요일에도. 이거 보세요. 이렇게 보세요. 자, 방송사에서 와가지고 이렇게 취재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이렇게. 저는 코로나 시대에도 여기 온 사람이에요. 코로나 시대에도. 자, 젊은 세대 확 활기차게 지금 공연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가는 도중에 아주 멋진 광경을 보고 계십니다. 예, 멋진 광경을 보고 계십니다. 아, 댄스 멋져요. 어르신들이 이렇게 춤을 추고 계십니다. 아, 멋집니다. 아, 좋아요, 좋아. 자, 여기는 안양천입니다. 안양천. 안양천은 예술의 공원입니다. 예술의 거리예요, 거리. 자, 제가 무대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무대. 자, 신나는 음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구로 구일역입니다. 구일역. 오늘부터 내일, 오늘 금요일부터 토요일, 일요일까지 진행됩니다. 젊음의 거리입니다. 여기는 구일역입니다. 자, 이렇게 작년에도 여기서 열렸어요. 코로나 시대에도 많은 사람들이 왔습니다. 이렇게 왔어요. 그래가지고 무대는 쫙 있습니다. 여기는 구일역 젊음의 거리입니다.
자, 여기는 안양천 구일역에서 지금 페스티벌이 열리고 있습니다. 인기 가수들이 나왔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지금 모였어요. 여기 텐트가 지금 파랗게 보이죠? 거기는 <laughs> 여기까지 냄새가 풍기는데요. 먹자판이에요, 먹자판. 가족들하고 연인들하고. 이거 보세요. 작년에도 제가 이거 왔었어요. 코로나 시대에도 왔습니다. 근데 오늘 다시 또 오늘 왔습니다. 지금 금요일 밤 제가 저녁 먹고 왔는데요. 내일 토요일이죠. 일요일까지 열립니다. 어디냐고요? 1호선 구일역입니다. 구일역. 구로역 지나서 신도림 지나서 구일역, 구로, 그 다음에 구일역입니다. 1호선 타고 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체 프로그램을 통해서 같이 함께.
자, 여기는 구로 페스티벌이 열리고 있는 안양천입니다. 구일역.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왔, 작년에도 제가 왔었어요. 작년에도. 아, 지금 나인댄스 Baby One More Time 나인 댄스가 열리고 있습니다. Baby One More Time 아시죠? 이 노래. 자, 여기는 1호선 구일역입니다. 구일역. 금요일 밤입니다. 지금 현재 생녹화, 생중계입니다. 제가 이렇게 많이 왔습니다. 내일 토요일도 열려요. 토요일도 일요일까지 열립니다. 일요일까지. 난초사랑입니다.